고객님, 아직까지도 울퉁불퉁한 뱃살 때문에 이쁜 옷 장롱에서 못 꺼내 입고 계신가요? 이제는 꺼내 입으십시오. 오라 보정속옷이 고객님의 라인을 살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입고 있어요. 어때요? 근데 어디 하나 비침 없이 싹 제 몸을 감싸는 것이 보세요. 제 울퉁불퉁한 이 뱃살 보이세요? 이 뱃살마저도 완벽하게 보정을 해주죠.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보정을 해주는데 갑갑하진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아니에요. 앞에 보시면 앞쪽과 양옆에 압박 필름이 되어 있어서 갑갑함은 줄이고 압박은 더욱더 효과적으로. 거기다가 디자인까지 달라요. 디자인이 서클 형태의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고객님들의 혈액순환까지 생각해서 만든 게 오라 보정속옷입니다. 오라 보정속옷은 여성의 마음을 정말 연구를 많이 했구나 느꼈던 부분이 바로 짜잔! 이 부분이에요. 고객님 생각해보세요. 팬티를 입고 그 위에 거들을 입잖아요. 우리가 찝찝하고 땀나고 그러면 거들을 안 입게 되죠. 근데 오라 보정속옷은 그 팬티를 결합시켰어요. 그래서 그 기술을 특허청에 특허까지 냈습니다. 근데 이렇게 팬티가 결합이 되면 어떤 게 편한지 아세요? 팬티 라인이 안 보여요. 그리고 심리스 기법으로 앞뒤가 말려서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예민한 부분 좀 불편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대나무 원단으로 고객님들의 냉과 분비물을 걱정 없이 싹 한번 해결해 주는 게 지금 오라 보정 속옷입니다. 고객님, 이제는 오라 보정 속옷을 입으시고 예쁜 옷 입으신 다음에 외출 한번 해보세요. 그럼 고객님의 표정과 제스처가 달라지실 거예요.